제가 멀리 고양시에서 왔는데 오늘 제가 오늘 느꼈습니다.
아이고,
이 충청도의 힘이라는 걸 내려가셔서 느끼고 기가 확 죽었는데 어, 지금까지는 각자 돌아왔으니까 이제 함께 한번 돌아봅시다.
아이씨가!
강강술래 어시고 강강술래 역사의 혼 백제 큰길 강강술래 공주 옛터를 다져보세 강강술래 우리 모두 손을 잡고 강강술래 신명나게 달려보세 강강술래 따라 따라 막내 따라 백이장 자주 곱게 걸어 어두운 나무 들장성에 가진 창석을 걸어주마.
다 같이 따라서
얼씨구 강강술래 술래 술래 잘 돈다. 뛰어나보자 뛰어나보자 억지없이 뛰어보자. 먼 사람 고민 좋고 곁에 사람 고민하 좋게 억지없이 뛰어보자. 몰자 몰자 덕성 몰자 비온다 덕 몰자 몰자 덕성 몰자 비온다 아 몰자 몰자 덕성 몰자
자, 옆으로 조금만 뛰어.
몰자 몰자 덕성 몰자
자, 옆으로는 조금만 뛸게요. 너무 힘들어요.
몰자 몰자 덕성 몰자
옆으로 조금만 뛰세요.
몰자 몰자 덕성 몰자
나 덕성 몰자.
불자 불자 덕성 불자
비겐다 덕성 풀자.
불자 불자 덕성 불자
비겐다 덕성 풀자.
불자 불자 덕성
자, 옆으로 조금만 뛰어. 옆으로 조금만 뛰세요.
불자 불자 덕서 불자
앞으로 조금만 세요. 비겐다 덕서 풀자.
불자 불자 덕서 불자
비겐다 덕서 풀자.
아 불자 불자 덕서 불자
비겐다 덕서 풀자.
불자 불자 덕서 불자
비겐다 덕서 풀자.
강강
술래 강강 강강술래 강강술래
술래 술래 잘 도돈다.
강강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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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집 사람 손을 잡고
강강술래
강강술래 놀아보자.
강강술래
강강술래
강강술래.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주소.
열쇠 없어 못 열겠네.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주소.
열쇠 없어 둘이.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주소.
열쇠 없어 못 열겠네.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주소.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주소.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주소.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주소. 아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주소.
열쇠 없어 못 열겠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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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주소.
열쇠 없어서 한 줄 원!
문지기 문지기
다 원 만들겠습니다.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주소.
열쇠 없어 못 열겠네.
강강술래
강강술래
술래 술래 강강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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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강
하나의 원을 만들어보자.
강강술래
크게 하나를 만들어보자.
강강술래
손에 손을 마주 잡고
강강술래
크게 하나를 만들어보자.
강강 어디 갔어?
지그시 밀어보자. 천천히 만들어보자.
강강술래
마음 마음 하나 모아
강강술래
크게 하나를 만들어보자.
강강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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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강술래.
크게 하나를 만들어 보자. 모두 하나를 만들어 보자. 크게 하나를 만들어 보자.
강강술래
하나의 원을 만들어 보자. 크게 하나를 만들어 보자.
강강술래
크게 하나를 만들어 보자.
강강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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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래 술래 잘 도른다.
강강술래
몰자 몰자 덕성 몰자.
비 온다 덕성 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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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몰자 몰자 덕성 몰자.
비 온다 덕성 몰자.
아 몰자 몰자 덕성 몰자.
비 온다 덕성 몰자.
몰자 몰자 덕성 몰자.
비 온다 덕성 몰자.
몰자 몰자 덕성 몰자.
비 온다 덕성 몰자.
아 몰자 몰자 덕성 몰자.
비 온다 덕성 몰자.
점점 점점 돌아보자.
자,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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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몰자 몰자 덕성 몰자. 몰자 몰자 덕성 몰자.
비 온다 덕성 몰자.
몰자 몰자 덕성 몰자.
비 온다 덕성 몰자.
몰자 몰자 덕성 몰자.
비 온다 덕성 몰자.
몰자 몰자 덕성 몰자.
비 온다 덕성 몰자.
몰자 몰자 덕성 몰자.
비 온다 덕성 몰자.
아 몰자 몰자 덕성 몰자.
비 온다 덕성 몰자.
아 몰자 몰자 덕성 몰자.
비 온다 덕성 몰자.
몰자 몰자 덕성 몰자.
비 온다 덕성 몰자.
몰자 몰자 덕성.
아하! 자, 돌아보자. 자, 위험해요. 천천히. 자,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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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조금씩 조금씩 조금씩. 자, 손 들고 손 들고. 자, 손 들고. 아, 소리 질러. 벌써 좋다. 아, 벌써 좋다. 아, 조금씩 조금씩. 자, 옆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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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대기. 자, 모두 제자리 계시면서 박수 한번.
제자리에서 박수 한 번, 함성 한 번, 자, 함성 원! 오! 자, 이대로 그대로 아직 가지 마세요. 가지 마시고. 자, 오늘 즐거우셨나요? 아, 제 귀 고막이 아직 안 터진 것 같아. 더 큰 소리로 즐거우셨나요? 예. 자, 오늘 이제 여러분 마지막 딱 한, 한 번만 큰 함성하고 박수로 우리가 오늘 하루를 만들었던, 우리가 만들었던 하루 마칠까 합니다. 자, 지금까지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의 열과 성의로 이천십구 년 제삼 회 충남 사제동행 풍물 한마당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